자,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을 알파하고 베타라고 할 때 알파의 값은 마이너스 삼보다 작고 베타는 일하고 이 사이에 있기 위한 이 정수 a의 개수를 물어봤습니다. 자, 방정식 문제 같아 보이지만 이 친구는 x축과의 관계를 파악을 할 줄 알아야 되는 문제라고 볼 수 있는데, 자, 그럼 일단 두 근의 상태가 이런 식으로 되기 위해서는 서로 다른 두 실근이 되어야 되니 이렇게 판단을 할 수가 있을 겁니다. 자, 그러면 마이너스 삼보다 작았을 때 한 근, 여기에 알파가 있어야 되니 마이너스 삼의 위치가 한 이쯤이다 라고 생각을 합시다. 자, 그 다음 한 근 베타는 일하고 이 사이에 있어야 되니 여기에 일이 있고 여기에 이가 있다라고 생각을 한번 해볼게. 자, 그렇게 <clears throat> 된다면 우리가 이 이 차 방정식의 식을 어, 에프엑스였다라고 생각을 한번 했을 때 에프엑스라고 하자. 그럼 그 에프엑스에다가 뭐를 집어넣냐면 마이너스 삼을 이렇게 집어넣었습니다. 마이너스 삼을 집어넣었을 때 뭐가 나온다라는 걸 알 수가 있냐? 음의 값을 가진다라는 걸 알 수가 있고, 자, 그 다음 일을 대입을 했습니다. 일을 대입을 해도 음의 값을 가진다라고 할 수가 있고, 그 다음에 이를 대입을 했습니다. 이를 대입했을 때는 양의 값을 갖는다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. 자, 그러면 에프 마이너스 삼 함수값을 구해 본다면 어, 마이너스 삼에이다라고 할 수가 있는데 얘는 음의 값을 가져야 되니 a가 영보다는 크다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을 거고, 그 다음 에프일의 값을 구한다면 어, 에이 마이너스 팔이 될 거고 얘 또한 음의 값을 가져야 되니 a는 팔보다는 작다라고 할 수가 있겠고, 그 다음에 에프이의 값을 구해본다면 에프이는 어, 에이 마이너스 오의 값이 되는데 얘는 영보다는 커야 되니까 오보다는 크다라는 걸 파악할 수가 있을 겁니다. 자, 이 세 친구를 종합을 해보면 오보다는 커야 되고 a의 값이 팔보다는 작아야 되기 때문에, 아, 쌤, 쌤이 지금 완전 잘못했구나. 여기 이 마지막 부분을 사, 이제 수정할게. 사 플러스 이 에이 마이너스 구라고 해야 되는데 쌤이 잘못했어. 얘는 양의 값을 가져야 되잖아. 맞지? 그러면 a는 이분의 오보다는 크다라고 하셔야 되고, 이 세 친구를 종합을 해본다면 이분의 오보다는 크고 a 값은 팔보다는 작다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 이분의 오는 이 점 오가 되기 때문에 삼부터 칠까지의 개수를 물어보는데, 자, 자연수의 개수는 몇 개가 있는가? 다섯 개다라고 할 수가 있어서 답은 이 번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겁니다.